원래 시작은 informal sector에서 넝마주이 활동을 통해서 먼저 시작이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럼 넝마주이와 고물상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일까요? 선진국에서는 넝마주이와 고물상은 전혀 없었던 것일까요? <laughs> 아, 그거는 아닙니다. 그 카트린 드 실기라는 사람이 쓴 쓰레기 문명의 그림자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서구에서의 넝마주이의 활동의 역사들을 잘 볼 수가 있고요. 프랑스 파리의 경우에 십구 세기의 전성시대 때 한 십만 명 정도의 넝마주이들이 활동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리의 쓰레기 관리 역사에서 재밌던 게 천구백팔십삼 년도예요. 파리시에서 이제 쓰레기통 사용을 의무화하는 조례가 도입이 됩니다. 응? 쓰레기통의 도입이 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을까요? <laughs> 쓰레기통을 사용하게 되면은 넝마주이들이 활동을 못하게 된다. 그러니까 쓰레기를 집 밖으로 내놓으면 여기서 돈이 되는 것들을 넝마주이들이 골라야 되는데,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담아서 정해진 시간에 딱 배출하고 지자체가 이 쓰레기를 바로 가져가 버리게 되면은 넝마주이들의 생계가 위협받게 된다. 그러면서 이 쓰레기통 사용 의무화 조례를 누가 제일 반대했냐? 당시 파리, 그 프랑스에서의 진보 지식인들이 격렬하게 반대를 합니다. 저소득층의 생계를 압살하는 아주 악법이다. 그러면서 조정이 돼요. 어떻게? 시간을 조정하자. 그러니까 쓰레기통을 내놓는 시간, 지자체가 쓰레기를 수거하는 시간에 차이를 두는 것이죠. 그 시간 차이 동안에 이제 넝마주이들이 쓰레기통을 뒤져서 쓸만한 것을 가져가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당시 파리에서의 넝마주의는 공식적으로는 허가주의였어요. 경찰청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경찰들이 파리의 넝마주의들을 관리하는 체계였죠. 왜냐? 넝마주의는 도시의 치안을 불안하게 하는 불안 요소들이기 때문에 경찰에서 넝마주의들을 관리하는 체계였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의 넝마주의들도 어디에서 관리했냐? 경찰들이 관리했어요. 그래서 어, 경찰 관련 법률에서 넝마주의 그리고 고물상의 허가제도라는 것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럼 뭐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 유사한 접근법을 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넝마주의를 뜻하는 뭐 다양한 용어들이 있어요. 영어로 넝마주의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rag picker라고 합니다. rag가 뭐예요? 헌옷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헌옷을 줍는 사람.
넝마주이죠. 우리도 넝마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영어로도 rag picker라고 합니다. 왜 rag picker라고 했을까요? 도시에서 비공식적으로 쓰레기 중에서 돈이 되는 것들을 주었는데요. 그 대상이 크게 보면 두 가지였어요. 헌옷가지 아니면은 뼈다구 같은 것들. 헌옷은 왜 주었을까요? 종이를 만드는 원료였거든요. 제지 산업에서 종이를 만들 때 우리는 펄프를 생각하는데요. 펄프 산업은 십구 세기 후반에 도입되었던 것이고요. 그 이전에는 도시에서 나오는 천연 섬유로 만든 옷 등이 종이 만드는 공장의 주요 원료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시의 하층민들이 도시에서 버려지는 헌옷가지 등을 모아서 제지 공장에 원료를 공급해주는 그런 활동들이 서구에서도 오랫동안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scavenger라고 하는 용어도 많이 씁니다. scavenger는 자연 생태계에서 사자 같은 포식자들이 먹고 남은 썩은 고기들을 청소해주는 그런 하이에나 같은 동물들을 scavenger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도시에서도 이렇게 쓰레기 중에서 돈이 되는 것들을 골라내는 사람들을 scavenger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뭐 브라질의 카타도로도 영화 등을 통해서 아주 유명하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넝마주이, 양아치, 뭐 고물행상, 엿장수 이런 표현들을 쓰게 되는데요. 지금은 공식적으로는 이런 용어 쓰지 말자. 국제적으로는 waste picker라고 하는 공식적인 용어를 쓰자, 이렇게 결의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쓰레기를 줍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는 waste picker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서구에서 음, 넝마주이의 역사들을 보게 되면은 일단 십구 세기까지는 서구에서도 넝마주이들이 매우 활발하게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흐름이 언제부터 끊기게 되냐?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가 되면은 도시에서의 넝마주의 흐름들이 급격하게 쇠퇴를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동을 하게 돼요. 도시의 위생관리를 위해서 넝마주의의 활동들을 좀 더 법률로 금지하는 규제들을 하게 되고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량 생산 체계에서 천연 원료의 가격이 하락을 하죠. 그러면서 재생원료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다음에 서구에서는 복지주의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널리 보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소득 계층들의 경우에도 굳이 이런 식으로 쓰레기를 줍지 않더라도 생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도시에서 이런 쓰레기를 줍는 활동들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 재활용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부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회용품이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지요. 페트병이 발명되기 시작한 것도 천구백칠십 년대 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 이후가 되게 되면은 재사용 유리병 자체가 일회용 캔이나 일회용 페트병이나 아니면 기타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나 아니면 비닐봉투 같은 걸로 급격하게 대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쓰레기 문제가 선진국에서 매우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쓰레기를 소각하거나 매립하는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다. 그러면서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게 되면 각 국가들에서 지자체가 중심이 된 재활용품 분리수거 사업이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을 하고요. 그러다가 한 십몇 년 좀 해보니까 지자체가 전적으로 책임지고 이 재활용품을 수거해서 재활용하는 게 점점 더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지자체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 것 같다. 그러면서 이거는 좀 책임이 생산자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구십 년대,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독일을 시작으로 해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가 도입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를 다시 정리하게 되면 비공식적인 넝마주의를 중심으로 한 재활용 체계에서 지자체가 공식적으로 관리하는 처분 위주의 체계, 그러다가 다시 지자체가 재활용 사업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다가 지자체만의 재활용 사업이 한계에 부딪히게 되니까 이제 생산자가 책임을 지는 제도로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맥락들을 이해하시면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사용하는 행위 자체가
끊고 갈게요. <laughs> 피하세요.
<laughs>